선장님 학생들부터 챙겨주시는데요.
이야. 감사합니다. 맛있어. 아, 오동오동.
아무리 드셔도 드셔도 물리지 않으시고.
참 좋다. 다 먹어. 응?
아저씨 드세요.
응.
어떠세요?
응, 응. 먹어.
이게 되게 쫄깃쫄깃하네.
예.
짭짤하니 맛있다.
딸내미 작은
평생 다시 먹어볼 수 있을까 싶어요. <laughs> 행운인 것 같아요.
노력한 만큼 내어주는 바다에서 귀한 해산물에 잊지 못할 추억까지 덤으로 얻고
알아서 내려. 나만 내리면 돼 이제. 알아서 내려.
선장님을 따라가 봤는데요.
와, 좋다. 우와.
잡은 것들은 시집와서 해산물 전문가가 다 됐다는 아내가 먼저 받아듭니다.
이게 그냥 해삼이 아니라 이렇게 해삼이에요.
오, 되게 커요.
꼬들꼬들한 식감은 물론이고 먹으면 인삼만큼 몸에 좋다는 해삼 요리부터 시작하는데요.
해삼 비빔밥을 할 거거든요. 야채 맛하고요. 해삼의 이 향이 아우러져가지고 정말 맛있어요.
재료의 영양 그대로 즐기는 해삼 비빔밥이 대이작도의 별미. 어머니가 자신 있게 추천하는 건 바로 꽃게 요리랍니다.
알이 많죠?
알찬 꽃게를 가장 맛 좋을 때 잡아 그대로 얼려뒀다가 요리하는데요.
이것저것 안 넣고 간단하게 넣어서 깔끔하게 음식이 깔끔한 맛으로 드시라고.
남편이 잡아온 신선한 해산물이 맛의 비법이라는 어머니. 섬생활의 손맛뿐 아니라 부부의 정도 깊어갑니다.
아, 진짜 맛있다. 우리 마누라가 만드는 거지만 진짜 잘 만든다. 진짜 맛있어. 요거는 칼을 뒤로 이렇게 기본이 50년, 60년 된 거야. 이게. 예. 한 두 마리만 넣고 냄비에다가 한 30분만 끓이면은 우유빛보다는 더 고와. 뽀얀 물이. 진짜 좋아.
근데 두 분 어떻게 만나시게 되셨어요?
아니, 솔직히 해봐. 나 같은 사람이 누가 시집 오겠어. 이런 섬으로 데리고 들어와서 꼼짝 마라 시켜버렸지. 아직까지는 나 하나. 그래, 믿고만 살고.
당신이 그렇게 나한테 잘하니까 그렇지.
왜요?
진짜.
아니야.
오그라들게 두 분이서.
아니야, 진짜야.
아니에요, 진짜예요.
나 하나만 믿고.
진짜 잘해요. 마누라가 최고인 줄 알고 잘해주니까 그 맛에 사는 거죠.
여전히 신혼 같은 부부. 그 사이 홍합보다 크고 알이 굵어 깊은 맛을 내는 섭탕까지 완성됐습니다.
정말 뽀얗네요.
해외에서 지내는 가족들까지 모두 모여 여행 왔다는 손님들을 위해 더 정성을 더한 밥상. 맛도 보기 전에 반응이 폭발적인데요.
우와, 이게 뭐야. 엄청 많네.
어디에서도 본 적 없는 얼굴만한 소라가 한참이나 가족들의 섬 여행 기억에 남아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이걸
이게 두 개에서 나온 거야?
몇 년 된 거라고요?
이거 소라가? 10년은 살지 않을까? 이 정도가 크면?
10년.
우연히보다 오래. 이거 있어요, 밥?
바위에서 채취한 자연산 섭은 익혀도 속살이 줄지 않아 푸짐한데요.
아니, 여기 나눠 먹. 짜지도 않고 맛있네. 혜지 저기 숟가락.
이번엔 해삼 비빔밥. 바다에 나가 직접 잡아 올리는 걸 보고 먹어 신선함이 더해진 맛.
해삼이 진짜 맛있다. 씹히는 맛이 있네. 해삼이. 꼬들꼬들한 맛? 아주 맛있어요, 정말.
약간 오돌뼈 먹는 느낌.
볼거리 먹거리 가득한 섬 여행에 다들 대만족이랍니다.
아, 맛있다. 시원한데.
가족이 저희가 올해 처음 이렇게 모여서 여행 온 거거든요. 우리가 해외로 가려다가 이 저희 동생들이 이쪽에 한번 와보자 그래서
고맙고 또 이런 계기로 인연해가지고 서로 영정 잃어버리지 말고 오래오래 기억하자고요.
네. 네.
예.
모든 분들한테 섬 여행을 한번 추천하고 싶어요. 오감 만족 100% 200% 오감 만족입니다. 네, 강력 추천.
손님들과 금세 가족처럼 정을 나누는 선장님. 이 섬에 들어오면서 마음속에 새겨둔 말이 있는데요.
정 아니면은 아무 의미가 없어. 암만 손님들이 와서 돈을 주고 놀러 왔다 해도.